Approach, contenders.
아래로 꽂자.
어, 유뚱쿤.
유뚱쿤.
<laughs> 유뚱쿤. 잘 가라고.
유뚱쿤.
<laughs> 알아서 보자고.
Looks like we strayed a wee bit too far, eh?
유뚱님 어디로 갔지?
뭐 어디 어디.
내려 찍어, 내려 찍어.
유뚱님 일로 내려쓰고.
아, 잠깐. 장실 가는데 자꾸 내려 찍으세요, 왜 이렇게. <laughs>
<laughs>
아, 내려 찍는 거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아, 다 찍어 그냥.
아, 여러분들 하이퍼스케이프 한국 1위 감사합니다. 어쩌다 보니 한국 1위 감사합니다.
한 명 온 거 같은데, 한 팀? 아닌가?
한 팀 왔었던 걸로 봤거든요, 저는.
그쵸?
어크크.
근데 얘네가 어디로 갔지?
어, 이 소리 들린다.
Talking.
어, 아니구나.
Shots fired.
옥상인가?
Contender on the board.
Might have to give this a whirl.
옥상 체크해볼게요. 잠시만요.
야야.
아, 옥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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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내려왔어요.
Here's something.
여기 ping.
아이고, 나 처음 써보는데 이거 정신이 없구만.
여기 ping 도망갔어요.
Let's bring it up a notch.
아, 이런.
한 대만 맞추면 돼.
이 스나 있어요.
컷.
Not bad.
오케이, nice.
한 명 더 있나요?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야야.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Yeah, right.
했어 여기?
아, 갑박 쓰면서 빠진다. 저런 못 잡지.
Come on then. Hey, danger.
어?
뭐야, 그 잡으러 가는 거임?
아니야, 싸워. 그냥 저지.
응. 여기 LMG 쓰실?
Weapon here.
아,
아, 나 그냥 이번 판 내가 LMG 써야겠다.
스나 버렸어요.
This is all right.
Nice. Thank you.
아, 형카이 브레이커 무조건 써야 돼.
Got to keep my hands busy.
형카이 브레이커는 사랑이지.
아, 그냥 스나에다가 그거 쓸까, 유탄?
어,
감도는 레식과 완전히 같습니다.
A wee bit better.
완전 똑같아요.
83 중감도 똑같으신 거 똑같고 레식이랑 완전 똑같습니다. 레식이랑 똑같이 감도 맞추시고 하시면 돼요. 저도 레식이랑 똑같이 10, 10, 83 맞추고 하고 있어요.
A sector has collapsed.
하지만 레식과 다른 점, 스나 중감도가 따로 있다. 레식은 없는데. 들어왔어요.
그리고 시야각이 120까지 있다.
You're a bad shot. Come at me, I dare you.
너도 있냐? 씨발 나도 있다. 아이고.
Reloading. Go on then. Is that all you got?
Is that all you got?
Nice. 아, 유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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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탄 날뛴다, 유탄 날뛴다.
아, 맞.
재장전.
And that's all she wrote.
컷.
나이스.
Nice. 유뚱.
Just improved this bad boy.
뭐냐고, 젠장.
뭐냐고, 천종.
이 친구들은 저의 좋은 단백질원입니다. 아주 맛있네요.
홀리. 헬쌤님 여기 리퍼.
내가 격돌 있었는데 뭐지?
오케이.
Warning.
여기 리퍼 한 자루 더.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오, 게이드, 게이드.
깨다 깨다. 스나는 더 없나?
Yeah.
Let's bring it up a notch.
나 아까 찍어놨는데.
어? 그래요?
저기, 저기, 저거 아니네.
Yeah, that's what we got. LMG 여기 있어.
Weapon here.
Yeah, 좋아.
예.
아, 좋아.
좋아요.
아, 이거. 그리고 이 게임,
와치독스 2도 무료 배포 중이래요.
Weapon here.
와바네야.
저 모임?
코모도.
뭐야? 뜨는데 안 떠.
That's what we're looking for.
뭐지? 안 주워져 저거. 버그인가봐요. 이 게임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팀원의 무기랑 특능까지 다 볼 수 있는 게 조금 좋아요.
그리고 되게 줍는 것도 되게 단순해가지고 생각할 것도 별로 없고.
스타데이님 트위치 프라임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Be alert, contenders. A sector has collapsed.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게 되게 편한 게 에펙이랑 워존은 잘 모르겠고 에펙은 팀원 총을 못 봐가지고 그 조금 불편했는데 서로서로 강제적으로 브리핑 해야 되는 게 좀 불편했는데
The viewers have chosen the supply crate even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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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돌.
20 squads on the map now.
A wee bit better.
이건 그럴 일이 없다.
20 squads remain. 20 squads still on the board.
그거 어떻게 올라갔어요?
네?
어떻게 그렇게 점프하지?
아, 격돌 쓴 다음에 그 벽 세워가지고 컨트롤 하는 거예요.
아, 난 격돌이 없네.
격돌이 없다니.
이렇게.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탐색되었대요.
차 밟으면 그래요. 차 밟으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그래서 남의 차 그렇게 함부로 밟고 다니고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laughs>
차주 눈물 난다고.
맞아.
네.
날라리들만 하는 거예요. 그거 차 밟고 다니는 거고. 응? 그러면 안 됩니다. 아, 근데 M 강제로 누르는 건 좀 불편하다. 이거 무조건 minimap이 생겨야 돼.
The supply crate event is ending.
이런 장르에서는 minimap이 어느 단 이해가 안 돼. 아니 뭐 타르코프도 아니고 왜 minimap이 없어. 배그도 있는데. 그리고 저쪽에 사람이 있어요.
That's what we're looking for.
여기 한 대. 피 딸피해요.
오, 또 딸피다, 쟤.
Just a second.
죽여버려.
아이고.
Come at me, I dare you.
미안해, 미안해.
유뚱쿤, 죽지 마.
Warning, watch out for collapsed sectors.
Loading more up.
빼세요 혼자예요. 빼세요 혼자예요. 빼세요 혼자예요.
안 맞노.
Go on then.
여기 ping.
Hey, now we got something worth mentioning.
여기 ping 쪽에 한 명 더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야?
내가 씨발 어디 있는지 난 모르겠다.
옥상에 다 있어요.
위로 올라왔어, 옥상, 옥상.
옥상에 둘.
어, 뭐야! 얘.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아, 잘못 썼어.
와, 정신머리 없긴 하다.
아, heal을 써야 되는데 장벽 썼어.
이거 저도 떨어질게요.
Yes.
어, 부활 지점 바로 있음. 여기 있음.
적도 있지 않나요?
두 명 있음.
아이고, 미안.
아이, 저 아래!
아, 쟤 내 총 먹는다.
오케이, nice.
이색이 내 총 먹었음.
어디, 어디, 어디요? 예.
올라갔음. 여기. 건물, 건물.
존나 멋있는데 우리. <laughs>
<laughs> 슈퍼히어로 랜딩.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 존나 멋있음.
3층, 3층, 3층.
A sector has collapsed.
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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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마.
깝다, 깝다. 오케이, nice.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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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부활해줘.
어디, 어디, 오케이.
리퍼 있고
어? 어.
따라오지 그냥. 죽이는 순간 살릴 수 있는데.
The viewers have chosen the extra jump event.
어, 다 드시면 되는데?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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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This world is good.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우리 뒤에. 뒤에, 뒤에. 뭐야 얘?
그니까.
전면전이야?
어이, 죽고 싶나?
어이!
<laughs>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아, 빠따 좀 뭐야?
<laughs> 하나 더 왔다.
The extra jump event is ending.
LMG는
아, 나 heal이 없다. Heal 어디 갔지?
heal 여기 있어, heal 여기 있어, heal 여기 있어.
어, 앞에. 어, Skybreaker, Skybreaker.
안 보여. 컷.
Holy shit.
Nice.
Squads still fighting it out.
Nice.
Yeah.
Be alert, contenders. A sector has collapsed.
Skybreaker is mine. Yeah.
Yeah.
으아.
10 squads.
Holy.
으아, 존나 든든해.
LMG구나.
Squads to go.
헥스파이어 LH 말레 두 개 있는데?
그럼 매니저 됐대.
그니까요.
여기 하나 더 있어, 여기 하나 더 있어.
야, 리퍼 말해. Yeah. It's a weapon이야.
여기 하나 더 있어. 먹어버려. 그냥 총알로 먹어버리겠다.
Reloading.
총알이 없다.
응? 어떤 거요?
리퍼.
리퍼?
리퍼 있네?
아, 격돌이 되게 괜찮네.
스킬이 없다, 스킬.
이동기로서 되게 좋아갖고. 장벽 두 개만 더 있으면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스킬 위에 그 방패막 있는데.
만렙인데. 왜 여기 방패 이거 하나 드세요. 여기 총알.
떨군 게 없잖아.
정찰해볼게요.
Yes. 와, 존나 재밌어, 씨발.
어?
<laughs>
Enemy enemy.
죽었네. 하나 더 있다. 하리. 그거 좀 위험한데?
구체.
빼세요, 빼세요.
물약 있음. 오케이. 여기 앞에 있네, 바로.
Alright.
힐해줘. 힐해줘잉.
온다, 온다, 온다.
한 대 딸피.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A sector has collapsed.
저 죽어요. Bye.
Bye.
Bye. 벨바. 하나 컷. 한 대. 똥이 앞에 있는 거 한 대요.
The viewers have chosen the
아, 정신없어.
저 죽어요, bye.
Bye. 바카라마이.
이걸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컷.
살았다, 이거는.
아!
여기 앞에 있어, 씨. 다 저기야.
어디 있는 거야, 다?
님들 붙으러 감.
무거워! <laughs> 탱코님 위에 있어요? 아, 위였구나.
네. 아, 위에서 저격하고 있었어요, 저.
Nice, nice.
혹시 거기 스나 있나요?
안 보여요.
스나 총알이랑 업그레이드 필요해서.
가야겠다. 가야겠다. 여기 스나 말래, 스나 말래, 스나 말래, 스나 말래.
우리 가야 됨.
Is ended.
여기 있어요.
이거 앞에 사람 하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근데
뒤에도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와, 점프하면서 은신해버리네? 여기 ping?
Watch out for collapsed sectors.
뭐야, 어디 갔어? 공 깼어요? 아이쿠.
바로 앞에.
애매해졌구만.
Warning. Sectors will
9 딱 돼.
와, 애들 너무 <laughs> 아, 존나 재밌다.
아씨. 저 세게 맞았어요. heal 있는 사람?
어딨어?
필요 없음.
응.
했어. D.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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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제가 있는 건물 안에 한 명 있어요. 옥상.
오케이.
저도 있어요.
우리 다 들어왔어요.
이거 여기도 사라지는데 이제?
아, 맞아. 예.
좀 이따 가면 돼요. 40초나, 10초라. 아니, 40m라.
아, 저 새끼. 이 새끼 존나, 존나, 게임 존나 재밌게 한다, 쟤. 존나 부럽다.
그니까. 아주 그냥 에버랜드야, 그냥 쟤 혼자. 컷.
와. Let's go! 예. 요 안에 사람 있어요?
야!
요 안에 한 squad.
Be alert, contenders.
싸운다, 싸운다.
A sector has
Squad 싸움 말렸다.
와.
collapsed.
개피 한 명 있어요?
한번 따고.
Nice 유뚱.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The viewers have chosen the haste event.
컷! 예!
Nice!
Nice, 예! 하면 더 좋아, 예!
5 squads are still standing.
우리 뒤 저격.
Let's we go, 예!
우리 뒤 저격.
나
5 squads still in play.
죽었다고요?
죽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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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에 들어가서 살려.
우리 뒤에 저격 있어요.
잠깐만. 안에 들어가지 마.
아, 이거 벽 깔게, 벽 깔게, 벽 깔게. 여기 있다, 벽 깔게, 그냥.
위. 와, 어딨어, 어딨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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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뭐야?
빼, 빼, 빼.
나 이리로 들어왔는데, 제발.
그냥 움직이면 돼. 움직이면 나올 수 있어. 아, 안에 들어갔을 때 잡을까요?
뺄까?
오케이, 잡자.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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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내가 살게, 내가 살릴게.
벽 세우고, 빨리 살면 됨.
Only 4 squads remain.
아, thank you.
빨리 farming하고 갑시다.
그냥 아무거나 먹고 갈게요.
4 squads still in it.
예.
벽 말래, 개꿀.
Down to the final 4 squads.
여기 사람 있고.
오케이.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있어.
오, 얘 여기 다 갇혔는데?
The haste event is ending.
입구가 어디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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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센 여기 있어봐요. 여기 있었다가, 2, 1, 이제 열릴 거예요.
A sector has it's time for the showdown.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저는 올라왔습니다. 위로.
위로 올라왔습니다.
We're down to 3 squads.
아이고, 미안. 유통님 미안.
오케이, 오케이.
There's only 3 squads left, contenders.
컷, 컷.
3 squads in the field.
Nice, 유뚱, 뭐냐고.
Nice. 바로 앞에.
2 squads left.
좀 뺄게요. 뺐고요.
위로 한 명.
The crown is in the city. Get at it, contenders.
자, 자, 싸, 싸, 싸.
나 빠르게 왕관 먹으러 갈게요.
아우, 죽었다. 개피? Nice.
The crown has been picked up.
여기 나 살릴 수 있나요?
자, 자. 안 보여. 아, 나 벽 세고 살려.
여기.
펭구님이 벽 세고 살려. 어디 갔지?
저 왕관이거든요.
바로 앞에 있다.
저 빠져야 돼요, 저 이제.
오케이, 오케이.
그.
도망가세요, 아예.
우후, 벽 세우고 숨을 거지롱.
그쵸, 우리는 탱커님만 지키면 돼요.
15 seconds left to stop the groundworks.
야이 새끼야, 우리 탱커 건들지 마! 이 새끼야!
엥, 절대 못 잡아. 엄청 높지롱.
우와.
비빔에 떡이지롱.
따라가. 오!
나이스.
<laughs> 예.
예. 아, 왕자가 꽤 좋구만. 유뚱이 11kill.
와, 11kill 했어. <laughs> 아니, 스카이브레이커 개사기라니까 진짜. 이게 미친 밸런스라니까요.
Holy shit.
리얼로드가. 어우, 너무 재밌다.
폰트 왕관 먹고 바로 위로 점프해버렸지.
너무 좋았고 판단. 갓게임입니다. 여러분들 갓게임이에요. 갓게임 판독기 돌아갑니다.
킹과 제네럴 엠페러 갓김이에요.
갓게임이에요. 지금 시즈보다 한 765배 재밌어요.
어.
진짜
<laughs>
<laughs> 765배나.
존나 재밌습니다. 진짜. 개재밌어요.